성경을 구절을 이제 창세기 몇 장 몇 절부터 쭉쭉 풀어다 풀어나갈 테니까
없어.
내일 어디 가나요?
내일 창세기 뭐야 그 붙어 붙었어 그 뭐야 절수 본인
차가워. 이거 막 쏟아.
음, 고생했으니까 가자고 하지.
몇 장 몇 장 안 받았어?
근데 손이라도 잡아주고.
저번에 안 왔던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못하시는 거예요.
그럼 안 받았나? 안 받았으면
그러게.
그러니까
저는 남의
없나?
나는
계단이 안 보여요.
너희도 읽어가네.
나도 잘 안 보이지만
야매.
원래 창세기 이 장 일
둘이 의지해 다니잖아.
서로 뒹구는 거
이장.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원래 한 장씩 한 절씩 맡았어.
아니야?
두 절씩.
아, 그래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열 몇 명이니까
내일 이 장
킥킥거리고
지금 오 절까지 했는데
읽으면 될 거예요.
동생
읽고
아.
킥킥거리고. 응.
저렇게 뭐가 붙었는지 얘기하고 뭔지 얘기하고 해석하고.
아니, 선생님 가난 보면 저렇게 저런 모습 보여줘요. 항상 친절하시고 인내하시고
그래서 원래 금요일 날 아침에 자기가 맡은 구절을 하나씩 다 풀어줬지.
밥도 안 드시고 식사도 안 하시고 가르치시.
금요일 아침에 와야 되나요?
그렇지. 내일도 아침 예를 들어 내일 저번에 다 풀어줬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이제 안 오겠지.
식사 이런 것도 안 하시는 식당에서?
다 풀어줘서.
모르겠어요. 끝나고 드신다고 항상 안 드시더라고요.
보니까 모르잖아. 그럼 없다는 얘기네.
그럼 우리도 끝나? 우리도 바로 와야 되는 거야?
아니, 그 전주에
안 돼. 우리는 배고파서 못해.
안 먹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안 맡았잖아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몇 절 몇 절.
우리가 밥 먹고 여섯 시 반에 오겠다.
나는 나는 이 장 팔 절, 이십오 절, 출애굽기 십사 장 몇 절 이렇게 하나씩 세 개, 세 개 맡았어, 세 개.
아,
각자. 너는 이거 안 맡은 거, 안 맡은 거 그냥 넘어가면 되겠네.
내일 끝부분이 어디죠?
일단 이 장, 내일 창세기 이 장, 이 장 오, 육, 칠, 팔 한 그 몇 장 그저부터 읽으러 와 일단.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자, 이 문제는 몇 분에 만에 풀어야 되냐면 제가 시간 드릴게요. 단어에 따라 일 분을 줘요, 교수님은. 일 분. 단어에 일 분. 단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십일 분 드립니다.
Oh my god.
십일 분 만에 다 푸셔야 돼요. 분해 분석까지. 이거는 칼은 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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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게 분해 분석까지 다 하셔야 이게 푸는 거예요. 이승 교수님대로 하자면.
자, 다 썼다.
오, 빠르다.
그런데 여기서 자카르.
두두둥.
어? 아까 한 거 아니야?
잠깐.
자카르 뭐였지? 기억하다.
기억하다.
T T가 T가 T T가 일 일 공 일 공 영?
음.
쓰고 있어야지.
이거 이거
화작! 화작 그거 아닌데. 자, 아. 여기까지 어, 끝인가?
봄 타나? 왜 이러지?
많은 학문을 날 미치게 해.
아,
아,
키,
어, 이거 그거야.
토부, 분,
부케, 부케르. 두 번째부터 아침,
부케르. 아침?
어,
어, 사탕이 하나밖에 없네.
아침인데,
나만 먹을게.
보케르, 보케르인데 정관사. 그, 그,
걔가 비분리, 그, 그지, 정관 아니지.
그, 어? 잠깐만. 어, 아닌데?
어,
아, 이거 비분리 그거였어.
어, 아니야? 맞지?
그럼, 잠깐만.
어, 정관상
아,
어, 맞아요.
했잖아. 어, 그게 아니지.
그러면
음, 문화,
이게 지금 그럼,
아니야?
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팔 분 남았어요.
이거는 좋다.
벌써?
그다음에, 좋다.
아내, 아내인데, 기억 안 해? 키,
키는 모르네?
왜냐면,
아, 아니다. 아, 맞아.
왜냐하면 뭐뭐하기 때문이다.
어, 좋게, 음, 음, 좋다.
또 다른 뜻도 있어요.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으니까.
어, 잠깐만.
최고로 좋은 뜻을 갖다 쓰.
파라. 카라.
주, 주, 카라.
카라. 카라.
둘 다.
아, 헤이 거기 미스터.
카라 가수 몰라요?
미스터 카라.
이거 노래
헤이, 케이.
어, 우리도 그렇게 외우는데.
노래
헤이 미스터. 그가 불렀다.
근데 카라가 어딨어?
카라? 에, 에, 에.
미스터 거기까지 왔어요?
거기만 해, 지금. <laughs> 아는 단어 찾고 있어.
이거 좋은, 좋은.
토부?
음, 그 남자, 어, 아닌가?
음,
음, 그,
음, 거라.
치바.
남자인데,
치디.
단수인데,
차, 차, 차디.
관계대명사?
절대요. 좋다.
차디요.
남자다.
아니, 아니, 아니.
아래 저게 관계,
남자.
차.
아슈르?
씨.
이레크 요도. 차리프?
어, 아,
제. 이건 처음 보는 단어야.
그,
그 남자.
음. 이.
이거. 레, 레바, 그, 아, 두바리?
이카크 아흐.
저게 다바르, 다바르죠.
지우개.
다바르.
다발? 그런 게 있어?
다바르가 뭐야?
아, 다바르.
다바르가 뭐였지? 말씀?
말씀이었나? 음.
음, 그,
아!
나의 상, 삼,
뭐 한 말씀?
임.
뭐 한 말씀?
그, 음, 어,
은 남자 그
함께
저희 학교 또 그 히브리어를 또 잘 하시는 분이 계신데,
최선우 전사님이요?
아, 저 말고요. 우리 구약 원전 하시, 하는 이제 전도사님들하고 이제 여기 하는 사람들하고 시간이 딱 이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좀 문, 예?
저를 버리시는 거예요? 저를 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금요일 날 아침에 하기로 했어요.
음, 감사해요.
예.
아쉐르.
관, 관계대명사.
아쉐르 봐라? 아쉐르가 어딨어?
이거 관계대명사 아니야?
아쉐르 뭐였지?
아쉐르 많이 들어봤다.
아, 우리 히로만 했었던
아시아를 봐라.
그렇죠.
우리가 아니야?
관계대명사 뭐뭐 하던 뭐뭐던
어, 하여튼 어
아쉐르? 반대?
아,
반대? 아,
관, 관계 제 그냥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한마디로 앞에 뒤에 구조를 관계를 시켜주는 거예요, 관계를.
음. 저기 뭐, 뭐뭐 하,
음, 카라.
뭐뭐 하던이라고?
카라가 그.
하던 뭐 뭐뭐 하고 하, 뭐 이렇게.
음.